금요일에 뭐 줬지? 금요일날 뭐 줬지? 아, 그거. 그거. 일주일치 아닌데. 우리 저번에 뭐, 그, 저번 주에 많이 하긴 했지만. 그때 얼마나 줬지? 그때 한, 그러면, 질문하고 싶은 거 있는 사람은, 실시간에서만 질문 받아줌. 오케이. 간다. 자, 조합. 고등수학하의 마지막 조합 갑니다. 자, 말 그대로 조합이 뭐냐면 이 조합을 짜기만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A와 B와 C가 한 팀이 된다면 A가 먼저 뽑히고 B가 먼저 뽑히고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A, B, C가 한 팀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순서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중복은 안 되게 선택만 하는 것을 우리는 조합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뭐 공식을 먼저 보자면 이런데 좀 더 자세하게 공식을 뜯어보도록 합시다. 자, NCR이라고 하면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거야. 뽑아서 나열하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뽑아서 나열하는 거를 생각을 해주면 우리 NPR 순열이었거든. 그래서 R개가 이미 선택이 돼서 나열까지 돼 있어. 그거를 순서를 생각하지 않을 거니까 순서를 섞은 거를 하나로 쳐줘야 돼. 그러니까 순서를 섞은 거의 개수로 나눠준다는 거지. 예를 들자면 A와 B와 C가 뽑혔어. 그럼 A와 C와 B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건 A, B, C, A, C, B, B, C, A, C, B, C, A, C, A, B, C, B, A 이렇게 6가지를 한 개로 퉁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6, 6이 뭐였냐면 3팩이야. 그래서 6으로 3팩토리얼로 나눠준다는 거지. 왜? 3개가 뽑혔으니까 3개를 나열하는 3팩토리얼로 나눠준다. 근데 우리 NPR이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었으니까 거기에 r factorial만 이렇게 맞춰주면 우리 조합의 공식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외워서 쓸 거야. 자, 그 다음에 조합에 굉장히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NCR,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NC, N-R, N개 중에서 N-R개를 뽑는 경우의 수와 같아. 왜냐면 공식을 써보면 N factorial, N-R factorial, R factorial 옆에 거는 N에서 N-R을 빼면은 R factorial겠지. N factorial, R factorial, N-R factorial. 그래서 분모의 순서만 바뀌었지 이게 둘이 똑같단 말이지. 자, 왜 똑같은지 한번 개념적으로도 생각을 해보자.
오른쪽 NCR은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선택받지 못한 N-R개는 버려지겠지. 이해되지? 그래서 N-R개를 선택해서 버리고 R개를 선택하는 것과 R개만 선택하는 것, 그냥 N-R개 버리는 것과 R개를 선택하는 것, 이것은 결과적으로 똑같은 경우의 수를 갖기 때문에 우리 이 녀석 둘은 같다는 거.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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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니까. 자, 다음을 계산하여라. 자, 이 녀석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4p 2분의 2 factorial 하기로 했어. 그러면 이 녀석은 구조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4 곱하기 3, 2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와. 위에 숫자의 개수와 아래 숫자의 개수가 똑같게 나와, 무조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주면 6. 좋았어. 그럼 이 녀석은 7, 6, 5, 7에서 3개, 그 다음에 3, 2, 1, 3, 2 해서 35. 좋았어. 그 다음에 10, C, 7. 10, C, 7은 아, 선생님 10, 9, 8, 10, 이렇게 7개나 써야 됩니까? 가 아니라 우리 똑같은 거 10, C, 3과 똑같다라는 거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3개만 쓰면 돼. 10, 9, 8, 3, 2, 1 계산하면 120. 좋았어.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라. NCE 뭐가 똑같다? N, n-1, 2, 1는 10. N 곱하기 n-1이 20이야. 2가 넘어가면 2개. 1 차이 나는 거 2개 곱해서 20이니까 n은 5, 5, 4, 20이겠죠? 자, 그 다음에 9, n, 9, n-5 둘이 꼭 똑같으려면 9 빼기 n이 바로 n-5가 돼야 된다는 거지. 혹은 n은 n-5거나. 근데 n이 n-5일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이다. 2n은 14, n은 7. 버리는 거 똑같은 거나 아니면 그냥 생으로 똑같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지. 이 녀석 n-4와 8이 같아야 된다. n은 12. 좋아. 우리 공식 알고 있다면 무슨 공식? NCR은 NC N-R 이 공식 알고 있다면 쉽게 풀이할 수 있다. 자, 9명의 학생 나 트와이스네. 이걸로 공부할 학생 2명을 뽑고 싶다. 몇 명 중에 몇 명? 9명 중에 2명을 선택하고 싶다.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선택만 할 거야. 좋아. 9, 8, 2, 1. 약분하면 4, 9, 36. 좋았어.
여섯 명의 학생 다니엘, 지훈, 대휘, 재환, 성우, 우진이 있는데 퀴즈 대회에 참가할 3명을 선택하고 싶다. 선택만 하고 싶은 거지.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6명 중에 3명을 선택하고 싶다. 6, 5, 4, 3, 2, 1. 여기 위에가 6P3이고 아래가 3 factorial이지. 아무튼 약분하면 20가지가 나온다. 누가 들어온 거지? 모르겠고. 다음! 자, 이 녀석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증명하여라. 좋았어. 1번은 우리 아까 했지. N 빼기 r이기 때문에 n 빼기 r factorial r factorial n factorial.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도 봅시다. N에서 n-r을 빼. N 빼기 n 플러스 r. 좋았어. N-r factorial n factorial. 이 녀석이 n에서 n 빼면 그냥 r factorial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둘은 똑같게 될 거야. 두 번째 것도 봅시다. 왼쪽 거 먼저 써놓을게. N-r factorial r factorial n factorial. 좋았어. 위에 써있어. 자, 위에 식에 그대로 한번 옆에 식을 써보도록 할게. N-1에서 r을 뺄 거니까 n-r-1 factorial, 그 다음에 r factorial n-1 factorial 더하기 n-1에서 r-1을 빼야 돼. N-1 빼기 r-1 하면은 n-r이 되겠지? 그 다음에 r-1 factorial n-1 factorial. 자, 어디를 계산할 거냐면 뒤에 좌변을 계산, 아니 우변이지. 우변을 계산할 거야. 덧셈이니까 통분할 거야. 무엇으로 통분할 것이냐? N-r factorial r factorial. 앞에 것부터 통분할게. R factorial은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n-r factorial이 되려면 여기에 뭐가 더 필요해? N-r이 필요해. 이 녀석은 1부터 n-r-1까지 곱한 거기 때문에 n-r 한 번만 더 곱해주면 n-r factorial이 될 수 있겠지. 그래서 n-r 곱하기 n-1 factorial 이 될 거고, 뒤에 거는 r, n-r factorial은 있는데 r factorial이 없지. r-1 factorial까지 있어. R만 곱해주면 될 것 같아. R만 곱해주면 우리 r factorial이 될 수 있다. 이 녀석 둘 n-1 factorial, n-1 factorial 공통이기 때문에 개수만 더해주면 n이 되는데 n 곱하기 n-1 factorial은 n factorial이지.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봤더니 아, 왼쪽 것과 똑같았다. 그래서 증명이 완료가 된 거지.
자, 결국 NCR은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이다 라는 것이고, 공식으로는 n-r factorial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n개 중에서 n-r개를 버리는 것과 같다 라고 해서 이 둘은 같다라는 거 매우 매우 중요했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증명만 하고 넘어갔지만 이것도 굉장히 이제 2학년 올라가서 혹은 3학년 가서 배울 때 굉장히 중요하게 배우기도 하기 때문에 알고 있으면 좋아. 이것도 외워두면 좋아요.
초밥 포장하러 가.
자, 예제를 풀어보자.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만족시키는 양수 R의 값을 구하라. 둘이 같았으면 좋겠대. 자, 둘이 같으려면 R 플러스 2와 2R 플러스 4가 그냥 같아도 좋을 거야. 그런데 계산을 해보니까 R은 마이너스 2가 나오네. 양수 R이었으니까 얘는 안 돼. 그리고 이제 R이 음수가 될 수도 없지. 왜냐면 여기서는 뭐 될 수는 있네. 될 수 없는 건 아니지. 근데 양수 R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돼. 그럼 뭐를 해야 되냐? 12C R 플러스 2는 12C 12 마이너스 R 마이너스 2와 같을 거야. 우리 요약 정리해서 보고 넘어왔지. 그래서 이 녀석은 10 마이너스 R인데 이 녀석과 12C 2R 플러스 4와 같으면 좋기 때문에 얘와 얘도 같을 수 있다는 거지. 10 마이너스 R이 2R 플러스 4, 3R은 6, R은 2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양수 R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21번 그림과 같이 5개의 의자가 있다. 의자 사이사이에 2개의 칸막이를 이용하여 세 부분으로 나누고 싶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부분으로 나누고 싶다는 거지. 그럼 칸막이를 어디다 둘 수 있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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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개 중에 세 군데에다가 칸막이를 놓을 것이다. 4C3, 4C3은 4C1과 같겠지. 4 나누기 1이라서 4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거지. 다음, 모양과 크기가 같은 흰 공 3개와 파란 공 5개가 있다. 8개의 공을 일렬로 배열할 건데 그림과 같이 흰 공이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 흰 공이 이웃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검은 공을 먼저 배열해야 돼. 이웃하지 않을 때. 흰 공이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검은 공을 먼저 배열한다. 이거는 좀 외워두고 하는 게 좋아. 좀 어렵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흰 공이 이웃하지 않으려면 흰 공을 둘 수 있는 곳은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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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이 체크를 한 곳에 흰 공을 하나씩 놓게 되면 흰 공이 이웃하지 않게 떨어져 있게 될 거야. 그래서 V자 6개 중에서 세 군데를 골라서 흰 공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6, 5, 4, 3, 2, 1, 6, 6 약분하면 20가지. 그래서 답은 4번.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할 수가 있다. 자, 다음 것도 봅시다. 남자 6명과 여자 5명으로 스포츠클럽에서 남자 3명, 여자 2명을 임원단으로 구성하려고 한다. 임원단을 구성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남자 6명과 중에서 남자 3명을 골라야 되겠지. 그리고 여자 5명 중에서는 2명을 골라야 해. 둘을 더할 거냐 곱할 거냐가 문제인데 임원단을 전부 다 뽑을 거기 때문에 남자만 뽑고 끝날 거 아니지. 남자와 여자 같이 뽑을 거야. 그래서 곱하기다. 우리 곱의 법칙 저번 시간에 했었지. 계산을 해주면 6, 5, 4, 3, 2, 1 곱하기 5, 4, 2, 1 6 약분하면 20, 약분하면 10. 그래서 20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 어렵지 않아. 30번 경찰관 6명과 소방관 N명 중에서 3명을 뽑을 때 3명의 직업이 모두 같은 경우의 수가 76이다. 자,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야? 경찰관 6명을 중에서 3명을 뽑는 거, 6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거, 과 소방관 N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것을 더한 게 76이라는 거야. 여기는 왜 더했느냐? 경찰관을 3명을 뽑았으면 소방관 3명은 안 뽑겠지. 왜냐면 무조건 3명만 뽑을 거니까. 소방관 3명까지 뽑아버리면 6명을 뽑는 게 되잖아. 그래서 동시에 뽑지 않아. 그러니까 합의 법칙이야. 63 아까 계산 많이 해서 바로 넘어갈게. 20가지야. NC3은 그래서 56이라고 할 수 있지. N 곱하기 n-1 곱하기 n-2 나누기 3패 3, 2, 1. 이 녀석이 56이다. 자, n이 뭐면 될까 생각을 해봅시다. 7 정도? 7, 6, 5. 안되네. 8? 8, 7, 6. 8, 7, 8 딱 맞네. 그래서 n은 8이다. 3차 방정식을 푸는 거기 때문에 대충 찍어 넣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수명 중에서 5명을 뽑을 때 특정한 4명이 1명도 포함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4명은 빼고 뽑고 싶다는 거지. 20명 중에서. 그럼 16명 중에서 5명을 뽑고 싶다는 거야. 쉽죠? 4명은 뺐으면 좋겠다는 거지. 자, 두 집합 A, B가 있는데 X는 A에 포함되고 X와 B의 부분 교집합이 두 개다. 그러니까 2, 3, 4 중에 두 개는 들어있어야 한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고를 거야. 어떻게? 3개 중에 두 개를 고를 거지. 무슨 3개? B에 있는 거 2, 3, 4 중에 두 개를 고를 거야. 두 개를 골라서 X에 집어넣을 거지. 자, 그러면 2, 3, 4는 넣고 안 넣고가 결정이 됐어. 나머지는 1, 5, 6, 7이 남았지. 각각의 두 가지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2의 4승이다. 그래서 3C2는 계산하면 3이고 2의 4승은 16이니까 답은 48. 자, 38번. 남녀 학생 15명으로 구성된 단체에서 3명의 대표를 뽑으려고 하는데 적어도 1명의 여학생을 뽑는 수가 445다. 적어도, 우리 저번에 적어도 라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적어도라는 표현이 나오면 여사건을 한번 의심해 보기로 했지. 항상 여사건으로 풀면 쉽다라는 건 아닌데 의심을 해봐야 돼. 무조건이에요. 의심은 무조건 해봐야 된다. 자, 여사건이 뭐야? 적어도 한 명의 여학생을 뽑는다의 부정, 반대. 그것은 뭐겠어? 여학생을 한 명도 뽑지 않겠다는 거겠지. 그래서 전체 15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것 중에서 여학생을 한 명도 뽑지 않는 걸 빼겠다는 거야. 여학생이 n명이라고 할게. 그러면 15 빼기 n, c 3, 2, 445가 될 거야. 좋았어. 자, 15C3을 한번 구해봅시다. 15, 14, 13, 3, 2, 1, 5, 7, 35, 13, 105, 35, 455네. 좋아. 그럼 계산을 해주면 이 녀석을 이항하고 445를 이항하면 15-nC3이 10이라는 걸 알 수 있어.
10이야. 15 <clears throat> 마이너스 n, 14 마이너스 n, 1씩 작아져야 되지. 13 마이너스 n 분의 3, 2, 1 했더니 10이라는 거지. 3, 2, 1 곱해주면 양변에 60이 될 거야. 즉, 세 숫자를 곱해서 60이 나오는 거 6, 뭐겠니? 5, 4, 3. 세 개겠지. 제일 큰 애가 5야. 제일 작은 애는 3이고. 얘가 3이겠네. N은 12. 좋았어. N이 여자의 수였지. 15명 중에 여자가 12명이라면 남자는 3명이겠다. 그래서 답은 3. 42번. 1부터 9의 자연수가 있는데 서로 다른 4개 수를 뽑아서 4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1은 반드시 포함하고 5는 포함하지 않고 싶다. 자, 그러면 일단 숫자부터 뽑겠어. 어떻게? 1은 빼고, 아니 1은 넣고 5는 빼고. 자, 그러면 1, 2, 3, 4, 5, 6, 7, 8, 9. 1은 넣어야 되고 5는 안 넣어야 돼. 그럼 나머지 7개의 숫자 중에서 2개를 뽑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아니, 3개를 뽑아야지. 3개를 뽑으면 된다는 거지. 자, 그럼 3개가 뽑혔으면 4개의 숫자가 뽑힌 거야. 1은 이미 뽑혔기 때문에. 그래서 그 녀석들을 4개의 숫자를 배열해야 돼. 4개의 숫자를 배열하면 4 팩토리얼이었지. 기억이 안 나면 다음 거 보세요. 계산합시다. 7, 6. 다음 거래. 저번 거를 봐야지. 3, 2, 1. 4 팩토리얼은 4, 3, 2, 1. 6, 6. 4, 3, 2, 1. 24, 35. 곱합시다. 140, 70, 840. 답이야. 자, 그림과 같이 반원에 점을 11개를 찍어놨는데 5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 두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자, 일단 11개 중에서 두 개를 점을 뽑으면 선을 그을 수 있을 거야. 자, 근데 문제가 있지. 이 밑에 한 직선 위에 있는 녀석들 중에서는 두 개를 뽑으면은 똑같은 직선이 생긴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 가장 아래 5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녀석은 빼줘야 돼. 근데 이렇게 빼기만 하면 안 되는 게, 이거를 5개 중에 2개 고르는 걸 다 빼버리면 우리가 찾고 싶은 이 한 직선마저도 빼버린단 말이야. 전부 다 뺐으니까 하나는 쳐줘야지.
이해됐으면 좋겠어. 이 밑에 5개 중에 2개를 뽑는 걸 전부 다 빼버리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직선마저도 빠지게 되니까 그거 하나는 쳐주겠다는 거야. 계산을 해주면 11, 10, 2, 1 빼기 5, 4, 2, 1 더하기 1 계산해주면 55 빼기 10 더하기 1이기 때문에 46이 나오고 답이야. 49번. 그림과 같이 별 모양 위에 10개의 점이 있다. 이 중 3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라. 일단 점이 3개가 필요해. 삼각형을 만들려면. 그런데 자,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는 점 중에서 3개를 골라버리면 삼각형이 생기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는 녀석들은 빼줘야 돼. 방금 본 거 4개 중에 3개 고르는 건 빼줘야 된다는 거지. 근데 이런 게 좀 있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5개 있지. 5줄이 있어. 이런 거 5줄을 빼줘야 돼. 좋았어. 계산합시다. 10, 9, 8, 3, 2, 1 빼기 5배에 4C3은 4C1과 같을 거야. 3, 4, 120 빼기 20. 그래서 정답은 100이 나와. 자, 집합 여기에서 x에서 y로 함수의 개수를 세고 싶다. 1대1 함수 기억해야 돼. 간 곳으로는 다시 가진 못한다. 자, A가 갈 수 있는 곳은 4가지, B가 갈 수 있는 곳은 3가지야. 왜? A가 갔던 곳은 못 가니까. 자, C가 갈 수 있는 곳은 2가지. 왜? A와 B가 간 곳으로 못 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1번의 답은 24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A가 간 곳은 B가 간 곳보다 작고 B가 간 곳은 C가 간 곳보다 작다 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이런 경우의 수를 세줘야 되냐면 1, 2, 3, 4 중에서 숫자 3개를 뽑아본다고 생각을 해보자. 1, 2, 3, 3개를 뽑았다고 할게. 그러면 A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1로 가야 돼, 무조건. 왜? 제일 작으니까. FA가 제일 작거든. 그럼 FB는 2로 가야겠지. 중간이거든. FC는 3으로 가야 돼. 중간이고 제일 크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아, 숫자 3개가 정해지면 누가 A, B, C와 짝이 돼야 되는지가 정해진다는 거야.
숫자 3개만 정하면 되는구나. 순서는 이미 정해져 있구나. 순서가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야. A가 제일 작고 B가 그 다음, C가 그 다음, 이렇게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섞을 수가 없는 거야. 조합과 똑같은 경우지. 그래서 4C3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1, 2, 3, 4 중에서 숫자 3개를 정하면 ABC와는 자동으로 연결돼. 네 가지 경우가 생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숙제를 열심히 하도록 하요.